내가 잘못한 걸까? 이렇게 사는 게 맞을까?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내 이야기를 조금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나는 가진 게 없는 집에서 자랐습니다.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고 어머니는 늘 아프셨습니다. 집안 사정이라는 말로는 다 담기지 않는 그런 삶이었지요. 돈이 없다는 건 선택지가 없다는 뜻이었습니다. 이를 가릴 수도 없었고 억울해도 참고 넘어가야 할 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인지 나는 일찍 깨달았습니다. 돈은 사람을 살릴 수도 있지만 사람을 버리게도 만든다는 걸요. 그 깨달음 하나만은 아무리 힘들어도 놓치지 않으려 했습니다. 나는 늘 조금 느렸습니다. 남들이 요령을 부릴 때 나는 규정을 지켰고 남들이 눈 감아줄 때 나는 물었습니다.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까? 그 질문 때문에 기회를 놓친 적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사람을 밟고 올라서는 성공만큼은 내 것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내가 그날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면접을 보러 가고 있었습니다. 회사 건물이 보이기 시작했을 때 나는 한번 숨을 고르고 온 매무새를 다듬었습니다.
여기까지 온 것도 잘한 거야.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금속이 부딪히는 소리, 종이가 바스락거리는 소리, 그리고 낮고 짧은 신음소리가 동시에 들렸습니다. 폐지를 가득 실은 손수레가 넘어져 있었습니다. 종이들은 길 위에 흩어져 있었고 그 사이에 할아버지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분의 얼굴은 햇볕에 그을려 있었고 손은 오래 노동한 사람의 손처럼 굳고 거칠었습니다. 무릎을 부여잡고 숨을 고르는 모습이 이상하게도 오래 기억에 남았습니다. 사람들이 하나 둘 지나갔습니다. 걱정스러운 눈길은 있었지만 발걸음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머릿속에 여러 생각이 스쳐갔습니다. 내가 아니어도 누군가는 돕겠지. 지금은 내 인생이 걸린 날이잖아. 하지만 그 생각들보다 먼저 든 건 저렇게 넘어졌는데 그냥 지나가는 건 아니지. 라는 아주 단순한 마음이었습니다. 나는 가방을 내려놓고 다가갔습니다.
어르신 괜찮으세요?
할아버지는 대답 대신 고개만 끄덕이다가 이내 다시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이마에 작은 상처가 나 있었고 피가 조금씩 번지고 있었습니다. 손수레를 옮기고 인도로 부축해 앉혔습니다. 그때 비로소 할아버지가 나를 올려다보며 말했습니다.
자네 바쁜 거 아니었나?
그 말에 가슴이 잠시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내가 놓치게 될 것들을 그분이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거든요.
조금요.
나는 그렇게 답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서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나는 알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이미 선택을 해놓고 말로는 망설이는 척을 한다는 거요.
구급차가 왔고 할아버지는 들것에 실려갔습니다. 나는 그제야 시계를 봤습니다. 이미 면접 시간은 한참 지나 있었습니다. 그날의 실패는 조용했습니다. 전화도 없었고 항의할 곳도 없었습니다. 며칠 뒤 받은 메일에는 단 한 줄이 적혀 있었습니다. 결시 처리되었습니다. 그 문장을 오래 바라보다가 이상하게도 눈물이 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내가 잘못한 걸까? 이렇게 사는 게 맞을까? 며칠 후 병원으로 오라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병실 문을 열었을 때 나는 잠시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그날 길에서 보았던 할아버지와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단정한 옷차림, 차분한 말투, 그리고 조용히 서 있는 사람들. 그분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날 고마웠네.
그리고 천천히 자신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나는 회사를 가진 사람이네.
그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숨을 고른 뒤 덧붙였습니다.
아들이 하나 있지. 능력도 있고 욕심도 많네. 그런데 사람을 돈으로만 보네.
그는 회사를 물려주고 싶지 않다고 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그런 방식으로는 넘기고 싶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거리로 나왔네. 사람들이 가장 쉽게 지나치는 자리에서 누가 멈추는지 보고 싶었지.
그 말이 오래 마음에 남았습니다. 회장님의 이야기는 한 번에 다 꺼낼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병실에서 마주 앉았을 때도 말은 자주 끊겼고 눈은 자꾸 창밖으로 향했습니다.
아들이 나를 병원에 보내려 했네.
그 말은 아주 낮게 마치 남의 이야기처럼 나왔습니다. 나는 처음엔 그 뜻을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회장님은 한참을 망설이다가 조금 더 말을 보탰습니다.
경영에서 완전히 손을 떼게 만들려고 했지. 이사회에는 내 판단력이 흐려졌다고 보고했고, 의사에게는 치매 검사를 과하게 요구했네. 회사의 자금을 빼돌려 자기 명의의 회사를 만들었고, 그 손실을 본사 회계에 덮어 씌웠지. 문제를 제기한 임원은 지방으로 좌천되고 많은 사람들이 희생됐네. 내가 막으려 하자 아들은 이렇게 말하더군.
아버지는 이미 시대에 뒤처졌어요. 이제 내려오세요.
그 말이 그를 가장 아프게 했다고 했습니다. 돈의 문제가 아닌 아들이 아버지를 장애물로 여긴다는 사실이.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 과정에서 자네가 나를 거리에서 본 거네.
나는 그제야 이해했습니다.
회장님이 폐지를 줍고 있었던 이유를. 그것은 단순한 변장이 아니라 스스로가 아직 온전한지 확인하는 방식이었습니다. 회장님의 이야기를 듣고 그를 돕고 싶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도망칠 수도 있었습니다. 내 인생만 생각하면 그 편이 더 현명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회장님의 이야기는 나의 과거와 너무 닮아 있었습니다. 힘없는 사람이 조용히 밀려나는 모습을요. 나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걸 외면하면 나는 결국 돈을 택한 사람이 된다는 걸. 나는 회사에 들어갔습니다. 특별한 직함 없이, 특별한 대우 없이. 처음엔 서툴렀습니다. 보고서를 고치고 회의에서 말수를 줄이고 사람들의 눈치를 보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하나는 분명히 했습니다. 모르겠는 건 모른다고 말하고 틀렸다고 느끼는 건 그냥 넘기지 않겠다. 그게 쉽지는 않았습니다. 불편해하는 사람도 있었고 괜히 튀지 말라는 말도 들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회장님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절대 포기해선 안 되네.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건 대부분 어려운 일이네.
회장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용기를 얻어 힘든 일도 헤쳐나갈 수 있었습니다. 회사에 적응해 나갈 때쯤 회장 아들은 나를 불러 말했습니다.
당신 같은 사람 회사에 오래 못 있습니다.
나는 답했습니다.
저는 오래 남으려고 온 게 아닙니다. 지켜야 할 사람이 있어서 왔습니다.
그는 비웃었습니다.
의리 같은 걸로 회사가 굴러간다고 믿습니까?
나는 그제야 확신했습니다. 이 사람은 회사를 지키려는 게 아니라 차지하려는 것뿐이라는 걸. 회장님과 회장님의 회사를 아들로부터 지키기 위해 많은 고민을 하고 있을 때쯤이었습니다. 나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좌천된 직원, 침묵하던 임원, 쫓겨난 협력사 사람들의 이야기가 하나씩 모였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그날 이사회는 평소보다 일찍 시작됐습니다. 회의실 공기는 무거웠고 의자에 앉은 사람들 누구도 눈을 쉽게 들지 못했습니다. 아들은 이미 이긴 사람처럼 앉아 있었습니다. 정리된 자료, 준비된 표정, 그리고 확신에 찬 목소리.
아버지는 더 이상 회사를 이끌 수 없습니다.
그 말은 아들을 넘어 검사가 기소문을 읽는 것처럼 또렷했습니다.
아버지는 치매 초기 소견이 있습니다. 판단 착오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 순간 회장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테이블 위에 올려놓은 주름진 손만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나는 그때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 진단서 어디서 나온 겁니까?
회의실이 숨을 멈춘 듯 조용해졌습니다. 아들은 고개를 돌려 나를 봤습니다. 그 눈에는 사람을 보는 기색이 없었습니다.
당신이 끼어들 자리가 아닙니다.
나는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그 의사는 작년 이맘때 회장님을 진료한 적이 없습니다.
서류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진료 기록, 통화 내역, 송금 기록. 하나씩 아주 조용히. 그제야 아들의 얼굴이 굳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경영상 판단이었습니다.
그 말에 좌측 끝에 앉아있던 임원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 판단 때문에 제가 지방으로 내려갔습니다.
또 한 사람이 입을 열었습니다.
그 판단 때문에 15년 동안 일한 회사를 나왔습니다.
말은 연달아 이어졌습니다. 그동안 침묵으로 버텨왔던 사람들이 한 사람씩 자신의 이름을 걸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마지막 서류를 꺼냈습니다. 이건 회사 자금이 아드님 개인 회사로 흘러간 기록입니다. 아들은 웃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웃음은 끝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버지를 바라봤습니다.
아버지, 설마 저를.
그때 회장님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눈빛은 슬프지도 분노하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지쳐 보였습니다.
나는 너를 믿고 싶었다.
그 한마디에 회의실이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너는 나를 사람으로 보지 않았다.
회장님의 목소리는 낮고 단단했습니다.
회사를 물려받고 싶었던 게 아니라 빼앗으려 했구나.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그는 회사의 이름으로 단 한 번도 불리지 않았습니다. 결정은 길지 않았습니다. 이사회는 아들의 모든 직위 해제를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법적 절차는 즉시 시작됐고 그의 이름은 신문의 다른 면에 실리게 되었습니다. 존경이 아니라 조사의 대상으로. 회의가 끝난 뒤 사람들은 말없이 일어났습니다. 회장님은 한참 동안 자리에 앉아 계셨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게 벌이네.
잠시 숨을 고른 뒤 덧붙이셨습니다.
그리고 구원이기도 하지.
그날 이후 회장님과 회장님의 회사는 살아남았고 아들은 선택의 대가를 혼자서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악은 조용히 쌓였지만 그 대가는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날의 진실은 누군가의 복수가 아니라 많은 사람의 용기가 만든 결과였습니다.
회장님은 오래 침묵했습니다. 모두가 아들이 물러나길 기다리고 법적 절차를 밟길 바라던 순간에도 말없이 앉아 계셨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한 사람이 회사를 쥐면 그 힘이 누구를 짓누를지 알 수 없지. 그리고 한 사람만 보호하면 나머지는 쉽게 버려지게 될 걸세.
그 말에 회의실은 조용했습니다.
내가 원한 것은 회사가 내 것이 되는 것도 아들이 내 뒤를 잇는 것도 아니네. 회사가 살아남고 사람들이 함께 살아남는 것. 그게 진정한 승리일세.
그 순간 나는 알았습니다. 회장님이 거리에서 폐지를 주었던 이유도, 사람을 눈으로 확인하고 싶었던 이유도 모두 이 결단으로 이어졌다는 것을요.
사람이 중심이 되는 회사, 사람이 서로를 지키는 구조. 그곳에서 진정한 책임과 신뢰가 자란다. 누구도 외롭지 않게, 누구도 버려지지 않게.
그 말에 담긴 힘은 돈과 권력을 초월했습니다. 그것은 회사를 지키는 전략이 아니라 사람을 지키는 철학이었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때로는 불공평한 선택과 마주하게 됩니다. 돈과 권력, 명예가 사람보다 먼저인 순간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내가 그날 길 위에서 멈춘 것처럼 누군가를 외면하지 않고 사람을 먼저 생각할 때 그 선택은 반드시 기억되고 남습니다. 회장님이 회사를 한 사람이 아닌 모두가 지키는 공동체로 만든 이유도 그렇습니다. 권력보다 돈보다 위치보다 사람이 먼저라는 믿음이 세상을 조금 더 견고하게 지켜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는 알았습니다. 착하게 사는 것이 결코 손해가 아니라는 것을, 정직하게 살고 소신을 지키는 사람이 결국 세상을 조금씩 바꾼다는 것을요. 오늘 이 이야기를 듣는 당신에게도 이 한 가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부정해도 돈보다 사람이, 권력보다 정의가 먼저인 삶을 선택하면 끝내 무너지지 않는 것이 남습니다. 그 선택이 바로 우리 모두의 작은 용기이자 삶의 빛이라는 것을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